안녕하세요. Read the Play의 세실리아입니다. 여러분 벌써 연말이네요. 이제 올해도 정말 2주, 2주 반 이렇게밖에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연말까지 단계가 아주 올라가서 집콕을 해야 돼서 오늘은 스타벅스 가서 이 holiday edition을 하나 사왔는데요. 저는 이번에는 스케줄러는 다른 걸 샀고 이 마스킹 테이프가 종류별로 굵기도 다양하게 있는데 7,000원밖에 하질 않아서 이걸 갖고 싶어가지고 빨리 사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오늘의 커피 쇼 사이즈 하나랑 그다음에 strawberry 마카롱 사왔습니다. 그리고 고구마는 먹다가 남은 <laughs> 자색 고구마, 한입 자색 고구마. <laughs> 네, 다과랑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천천히 마시면서 한 입씩 먹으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닝 영상에서 잠깐 나왔지만 오늘 읽을 책은 바로바로 고전 중의 고전, 어린 왕자입니다. 이 책은 더 스토리 미르북 컴퍼니에서 출간됐고요. 옮긴이는 김미정 번역가님이십니다. 어른이 돼서 다시 보니까 어린 왕자가 마냥 엉뚱하고 이게 아니고 굉장히 특별한 영혼을 지녔구나라는 느낌이 들었고, 어린 왕자가 어떻게 보면 이제는 어린 왕자가 내 속에 없는 <laughs> 온전한 어른도 되지 못했으면서 순수함도 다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쓸쓸함이 밀려들어와서 진짜 몇 시간 만에 읽었지만 짧았지만 굉장히 먹먹함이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읽을 분량은 그 보아뱀 그림 있죠? 코끼리를 집어삼킨 보아뱀 그건 아마 내용보다는 그림으로 굉장히 우리 머릿속에 다 각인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은 워낙에 지금도 많이 인용되고 그래도 초중고 다 나왔다 하면은 아마 기억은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 말고 이 안에 이제 커서 보니까 또 새롭게 다가오는 부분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아, 이거는 좀 유명한 장면은 아니지만 나에게는 원픽인 구간들을 발췌해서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emos juntos. 레옹 베르트에게. 이 책을 어른에게 바친 데 대해 어린 독자들에게 용서를 구한다. 나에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친구가 그 어른이었던 것이다. 또 다른 이유는 그가 무엇이든 이해하는 사람, 어린이를 위한 책까지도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세 번째 이유도 있다. 그는 지금 프랑스에 살고 있는데 배고픔과 추위에 시달리고 있다. 그에겐 위로가 절실하다. 이런 이유로도 충분치 않다면 이 책을 어린 시절에 그에게 바치고 싶다. 어른도 한때는 어린이였다. 어른들은 대부분 이 사실을 기억하지 못한다. 이제 내 헌사를 이렇게 수정하련다. 어린 소년이던 레옹 베르트에게. 내가 당신에게 소행성 B612의 세부사항을 이야기하며 행성 번호를 알려주는 이유도 다 어른들 때문이다. 어른들은 숫자를 좋아한다. 그들 앞에서 새로 사귄 친구 이야기를 꺼내도 그들은 중요한 본질에 대해서는 결코 질문할 줄 모른다. 그 아이 목소리는 어떠니? 그 애가 가장 좋아하는 놀이는 뭐지? 그 애는 나비를 수집하니? 이런 질문을 하는 어른은 없다. 어른들은 이렇게 묻는다. 걔 몇 살이니? 형제는 몇 명이고? 몸무게는 몇 킬로그램이지? 아버지 수입은 얼마나 된대? 그런 사실들을 알아야 제대로 그 아이를 안다고 생각한다. 어른들에게 아름다운 장미색 벽돌집을 봤어요. 창문에는 제라늄 화분이 놓여있고 지붕에는 비둘기들이 앉아있고요. 하고 말해보라. 그들은 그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결코 상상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효과가 있다. 10만 프랑짜리 저택을 봤어요. 그러면 그들은 정말 멋지겠구나 하고 소리칠 것이다.
어린 왕자가 있었다는 증거는요, 그 애가 둘도 없이 매력적이었고 환하게 웃었고 양을 갖고 싶어 했다는 거예요. 누군가 양을 원한다는 건 그 사람이 존재한다는 증거잖아요. 이 말을 들은 어른들은 그저 어깨를 으쓱하고 당신을 어린애 취급할 것이다. 그러니 이렇게 말해보라. 어린 왕자의 고향은 소행성 B612예요. 어른들은 바로 납득하고는 질문을 던져 당신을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어른들은 원래 그런 식이다. 원망할 것도 없다. 아이들은 어른들에게 관대해야 한다. 바로 그때 여우가 나타났다. 안녕. 여우가 인사했다. 안녕. 어린 왕자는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뒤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여기야. 사과나무 아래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넌 누구니? 정말 사랑스럽구나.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난 여우야. 여우가 대답했다. 이리 와서 함께 놀자. 나 너무 슬퍼. 어린 왕자가 여우에게 청했다. 너랑 놀 수 없어. 난 길들여지지 않았거든. 여우가 대답했다. 아, 미안해. 어린 왕자는 잠시 생각한 다음 말을 이었다. 길들인다는 게 무슨 뜻이야? 사람들은 거의 잊어버린 말이지. 관계를 맺는다는 뜻이야. 여우가 답했다. 관계를 맺어? 그래. 넌 지금은 많고 많은 남자아이 중 하나일 뿐이지. 난 네가 필요하지 않아. 너도 내가 필요하지 않지. 너에게 난 많고 많은 여우 중 하나에 불과하니까. 그런데 네가 날 길들이면 우린 서로 필요해진단다. 넌 내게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되는 거야. 나도 내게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여우가 되는 거고. 이제 알 것 같아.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나도 꽃이 한 송이 있거든. 그 꽃이 날 길들인 거네? 우리는 자기가 길들인 것만 진정으로 알 수 있어. 사람들은 무언가를 알아갈 시간이 없어. 그들은 상점에서 다 만들어진 물건을 사거든. 그런데 친구를 파는 상점은 없으니까 친구를 못 사귀는 거야. 친구를 만들고 싶다면 날 길들여줘. 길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데? 인내심이 필요해. 우선 내게서 좀 떨어져서 저쪽 풀밭에 앉아봐. 내가 살짝 곁눈질로 널 바라볼 거야. 너는 아무 얘기도 하지 마. 언어는 오해를 낳거든. 그래도 날마다 내게 조금씩 더 가까이 와서 앉아. 다음날 어린 왕자가 여우를 보러 다시 왔다.
어제와 같은 시간에 왔다면 더 좋았을 텐데. 여우가 말했다. 예를 들어 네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난 3시부터 설렐 거야. 4시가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행복해지겠지? 4시가 되면 난 가슴이 두근거려서 안절부절 못하고 걱정을 할 거야. 행복의 대가를 알게 되겠지. 하지만 네가 아무 때나 온다면 언제부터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지 도무지 알 수 없잖아. 넌 이 의식을 지켜야 해. 의식이 뭔데? 어린 왕자가 물었다. 그것도 사람들이 잊고 사는 거지. 여우가 말했다. 의식은 어느 하루를 다른 하루와 다르게 만들어주는 거고 어떤 시간을 다른 시간과 다르게 만들어주는 거야. 가령 사냥꾼들도 의식이 있어. 그들은 목요일마다 마을 아가씨들하고 춤을 춰. 그럼 목요일은 흥미진진한 하루가 되는 거야. 나도 포도밭까지 긴 산책을 나갈 수 있어. 만일 사냥꾼들이 아무 때나 춤추러 간다면 모든 날이 다 똑같아져 버리고 나는 결코 쉴 수 없겠지. 어린 왕자는 여우를 길들여 갔다. 이윽고 어린 왕자가 떠나야 하는 날이 가까워졌다. 아, 여우가 말했다. 눈물 날 것 같아. 네 잘못이야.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난 널 아프게 할 생각이 없었는데 네가 길들여 달라고 해서. 알아. 여우가 말했다. 그러면서 울려고 하잖아. 어린 왕자가 말했다. 잘 있어. 어린 왕자가 말했다. 잘 가. 여우가 말했다. 내 비밀을 말해줄게. 아주 간단해. 마음으로 봐야 보인단다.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거든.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아. 어린 왕자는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되뇌었다. 네 장미가 중요한 존재가 된 건 네가 장미에게 들인 시간 때문이야. 내가 장미에게 들인 시간 때문이야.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어린 왕자는 다시 되뇌었다. 사람들은 이 진실을 잊어버렸지만 여우가 말했다. 그래도 너는 잊지 마. 네가 길들인 대상에 대해 넌 영원히 책임져야 한다는 걸. 넌 네 장미를 책임져야 해. 나는 내 장미를 책임져야 해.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어린 왕자는 되뇌었다. 네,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제가 select한 부분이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오프닝에서도 언급했지만 코끼리 삼킨 보아뱀, 상자 속에 있는 양 그림은 어린 왕자의 대표 이미지라 제가 select하지 않았고 저의 시선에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부분을 select을 했는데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마 들으시면서 어린 왕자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 싶으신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다 커서 읽으니까 가장 저의 폐부를 꿰뚫고 간 이야기는 네 번째 챕터였어요. 네 번째 챕터가 뭐냐면 어린 왕자가 소행성 비육일리에서 왔다는 얘기를 하면서 네, 애플리케이션 아닙니다. 저 사실 이거 애플리케이션 비유길리가 이 어린 왕자 비유길리였다는 것도 몇 년 전에 알았어요. <laughs> 아무튼 이 소행성 비유길리에서 왔다는 이 얘기를 어린 왕자가 하면서 어릴 적 보았던 천문학자 이야기 썰을 화자가 푸는데요. 의상을 갖춰 입으니까 그 사람 얘기를 신뢰했다는 구절과 어른들은 숫자로 말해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는 구절에서 굉장히 찔리고 아팠다고나 할까? 그 사람이 진실을 말해주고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데도 입고 있는 옷과 생김새가 믿음직스러워야 말을 경청해주는 어른들, 그리고 집을 표현할 때 집 생김새가 어떻고 지붕이 어떻고 색깔이 어떻고 무슨 꽃이 피어 있었고 이렇게 말을 하면 어른들은 감을 못 잡는다고, 그 집이 몇 억짜리다 라고 말을 하면 한 번에 알아듣는다고 그런 문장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어른들은 숫자로만 얘기해야 된다 라는 표현. 제가 자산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저도 돌이켜보면 대학교 졸업한 이후로는 나이가 몇이냐, 30대 되면 다르다, 입사 경쟁률이 몇이냐, 청년지원금 얼마 주냐, 주택청약 얼마를 넣어야 빨리 당첨이 되냐, 부동산 요새 얼마냐 등등 거의 모든 것이 숫자로 흘러가죠. 숫자로. 그 숫자로 표현하지 않고 말하면 사람들이 얘기에 별로 집중을 안 해요. 요즘 그리고 자주 쓰는 표현으로 TMI, TMT 있는데 too much talker. 말이 많은 사람에게 이 한마디를 던지고 말을 일축시켜버리죠. 근데 한 번쯤 이 표현도 그 이면을 한번 들여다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 TMT, TMI가 오히려 더 정이 많은 사람이고 굉장히 표현력이 좋은 사람이고 아니면 그 사람과 친해지고 싶어서 자기를 먼저 막 설명하고 보여주고 상대방의 말도 듣고 싶어서 먼저 자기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는 경우도 있는 건데, 어른이 된 우리는 숫자로만 딱딱 맞춰서 얘기하고 길게 얘기하지 말라고 너 TMI야 라고 이렇게 단정 지어버리고 이성적으로 얘기하기만을 강요하죠. 그래서 이 네 번째 챕터는 겉모습과 돈으로만 판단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는 챕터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중간에 제가 구간 스킵을 굉장히 크게 했어요. 보아뱀 이야기는 완전 초반부인데 화자이자 작가의 분신인 이 주인공이 어린 왕자를 처음 만난 순간이었고요. 그 이후로 왕자의 얘기를 들려주는데 왕자가 자기가 왜 지구까지 왔는지 오게 된 여정을 쭉 들려줍니다. 자기 소행성에서 활화산 2개와 휴화산 하나를 매일 청소해주고 엄살이 좀 심한 장미꽃을 밤낮으로 돌보고 유리 덮개도 덮어주며 하루를 소소하게 살던 왕자는 탐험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행성에서 여러 소행성에서 요상한 어른들을 몇 명 만나고 지구까지 오게 됩니다. 이 소행성에는 각각 자기 혼자 살면서 왕행세를 하고 자기 명령을 따르라고 지시만 내리는 어른, 그리고 자기는 너무너무 바쁘다며 계산만 하는 어른, 가로등을 끄고 켜기만 하면서 자기는 아주 아주 중요한 일을 한다고 합리화가 쩌는 어른 등등을 왕자가 만나게 돼요. 이 챕터들에서 어린 왕자의 시선에서 이 꼰대들 뼈 때리는 <laughs> 멘션들이 많았는데 이 소행성이, 이 각각의 어른들이 살고 있는 이 소행성이 어쩌면 어른이 된 우리 모습을 하나씩 표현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의 소우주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있으실 거예요. 특히 영화 감독이나 작가 얘기할 때도 예를 들어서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아바타 세계관, 마블 유니버스라든지, 그러니까 유니버스라는 표현을 쓰죠. 그 사람만의 관념과 철학이 생기면서 인생이 하나의 자기만의 세계관, 우주를 이뤄가는 거겠죠. 이 책에서 그 개념을 이 소우주, 각각의 모든 사람은 하나의 작은 우주다라는 것을 이 어른들, 이상한 어른들이 살고 있는 소행성으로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신과 자신 주변을 이루고 있는 소행성, 소우주, 이 여러 개의 별들을 어떻게 관리, 경영해야 하는가를 동화적으로 아기자기하게, 하지만 어른들, 그리고 어른이 된 우리의 모습을 묵직하게 비판해주는 파트였습니다. 이 소우주를 어떻게 꾸밀 것인가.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았던 챕터는 여우와 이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었는데요. 우선 여우의 이미지가 다른 동화와는 달라서 기억에 남았어요. 이 여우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약간 교활하고 커닝, 똑똑하지만 이 힘센 자에게 빌붙고 뭔가 못된 이미지가 있잖아요. 책략적이고. 그리고 사자성어로 호가호위라는 말도 있고 호랑이가 숲에 없으면 여우가 왕노릇한다. 우리나라 말에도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런데 또 다르게 보면 이 교활하다는 것이 그만큼 머리가 똑똑하긴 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린 왕자에서 여우는 뭐랄까 이 장미밭에 수많은 장미를 보고 자신의 장미가 유일하지 않았다는 것에 상심한 어린 왕자에게 일침을 가하고 왕자를 성장시켜주는 존재로 등장해요. 이렇게 어린 왕자를 만나서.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 어린 왕자랑 비슷한 또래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여우랑 왕자가. 그래서 목소리 연기를 할 때 되게 좀 앳된 목소리를 일부러 냈는데요. 이 닭 한 마리 잡으려고 하루 벌어 하루 겨우 먹고 사는 삶을 살고 사람들에게는 쫓기기만 하고 산전수전 공중전을 겪으면서 이미 삶을 깨달은 존재가 아닌가라고 저는 분석을 했기 때문에 여우를 더 어린 목소리를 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작가는 어린 나이에 세상의 이치를 깨달은 어떤 존재를 여우에 투영한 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그렇게 봤어요. 어린 나이에 도 같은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이 챕터가 그냥 좋음을 넘어서서 사람과의 이 관계에 대해서 서로가 서로를 길들인다라고 표현한 점은 정말 아름답게 느껴지기까지 했습니다. 이게 이 표현은 정말 어디 가서 써먹으려고요. <laughs> 길들여지다. 심지어 여우는 길들여지고 나면 이별할 때 서로가 너무 힘들 걸 알면서도 왕자에게 먼저 나를 길들여줘 하고 말하죠. 그리고 의식에 대해서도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의식은 이런 컨셉 그 의식이 아니고 영어로 하면 ritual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daily basis, 매일매일 아니면 매주 정기적으로 하게 되는 그 사람만의 어떤 단체만의 의식. 근데 이 매주 목요일마다 사냥꾼들이 아가씨들과 춤을 추러 가기 때문에 자기도 그날은, 여우도 그날은 마음껏 다닐 수 있다고, 꾸준함과 일관성이 결국엔 특별함을 만든다고 언급을 하죠. 그런 얘기를 하는 거 봐서 여우는 어린 나이에 깨달은 현자가 저는 맞는 것 같아요. 그 장미 걱정으로 상심한 왕자를 위로하고 관계와 의식을 통해 존재의 의미를 찾는 법까지 알려주는 여우에게서 저 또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관계와 의식, 이게 정말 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엔딩에서는 화자가 사막에서 어린 왕자의 만남을 갖고 이야기를 이거저거 나누는 동안, 물론 이 화자는 중간중간 어른으로서 이 아이와의 대화를 좀 귀찮아할 때도 많았지만 비행기를 결국엔 다 고치고 원래 세상으로 화자는 돌아가게 되고 왕자 또한 지구에서의 여정을 끝내고 자기 소행성으로 돌아가는데요. 독자에게 어린 왕자를 보게 되면 말이라도 걸어줄 것을 당부하면서 이 화자는 어른이인 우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합니다. 이 사막에서 만난 동화 같은 어쩌면 꿈이었을 것 같기도 한 이 첫 만남과 마지막에 홀연히 또는 의연하게 원래의 집으로 돌아가는 두 사람의 모습에서 저는 영화 Life of Pi가 떠올랐는데요. 굉장히 좀 비슷한 부분을 발견했어요. 여기서부터 Life of Pi 스포일러 좀 있습니다. 네, 보기 싫은 사람은 그냥 여기서 끝을 내주셔도 됩니다. <laughs> 망망대해 한가운데에 이 조난당한 파이와 호랑이의 생존기를 다룬 영화인데요. 처음에는 이 맹수인 호랑이에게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경계하고 막 서로 죽느냐 죽이느냐에 서로 적대감을 가졌다가 태풍, 배고픔, 탈수증 등등 이런 둘은 말은 통하지 않지만 종족이 다르니까요. 암묵적으로 서로를 해하지 않게 되고 참 시간이 지나가자 말은 통하지 않지만 이 공생관계를 맺게 됩니다. 어린 왕자에서 말한 것처럼 서로 길들여지게 돼요. 그래서 파이가 이 가족과 헤어지게 된 이후부터는 대사도 별로 없고요. 그냥 바다 위에 두둥실 떠다니면서 둘의 눈빛과 이 바다의 끝없는 적막감, 그리고 밤이 되면 은하수, 그리고 잠깐 정박했던 미스터리한 섬까지 어린 왕자와 비슷한 분위기를 곳곳에서 뿜어내고 있어요. 대신에 이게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어린 왕자는 사막이고 배경이, Life of Pi는 바다라는 점, 바다도 아니죠, 대양이라는 점, 배경만 좀 다른 정도. 근데 Life of Pi에서 파이와 호랑이는 결국 이제 칠레 해변까지 파도에 실려서 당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호랑이는 어린 왕자가 소행성으로 돌아간 것처럼 숲으로 돌아가고, 파이는 사람들에게 구조돼서 다시 인간 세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기가 겪었던 일을 얘기하자 어른들은 아, 아이가 너무나 극한 상황에 처해서 헛것을 봤나 보다 하고 막 걱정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파이는 이상하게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니까 그 동물들을 배에서 만났던 사람들과 엄마의 대입을 시켜요. 그리고 자기가 겪었던 것도 좀 생략을 하거나 말이 될 듯하게 바꿔요. 그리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살아남았어요 하고 둘러댑니다. 그런데 Life of Pi도 어린 왕자처럼 처음과 끝이 이제 파이가 몇십 년이 지나서 가정을 이룬 어른이 된 상태에서 그 미스터리한 스토리를 듣고자 기자가 찾아와서 이 파이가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옛날 이야기 전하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어린 왕자의 화자처럼 이 영화 Life of Pi의 기자 또는 영화를 보고 책을 읽는 독자, 시청자에게 파이는 나는 아직도 그때 일이 꿈이거나 환상이라고 보지 않는다. 지금까지 나를 살아가게 한 원동력이 되었다. 이제 이 이야기는 당신의 이야기가 되었다. 어떻게 믿는가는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렸다. 라는 말로 기자와의 인터뷰를 끝내고 가족과 함께 나갑니다. 어떻게 보면 이 어린 왕자도 비슷한 엔딩이죠. 나는 이제 사막에서 돌아왔지만 당신이 언젠가 어린 왕자를 만나게 되면 기억해달라, 말을 걸어달라 면서 그래서 메시지, 이제는 당신의 이야기가 되었다. 당신은 어떻게 다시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어린이였을 때만 보였던 것들을 너무 잊고 살았던 것은 아닌지 돌아보고, 현실도 중요하지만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순수함을, 그리고 가끔씩은 망상이라고 해도 좋을 기분 좋은 상상을 우리가 다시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번 더 공지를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월간 희곡은 작품 선정이 좀 까다롭고 러닝타임이 너무 길어서 몇 개월간의 휴방 기간을 가지면서 작품을 미리 사전에 이제 작가님들이나 출판사의 동의를 구하고 좀 라인업을 선정한 뒤에 또 구성 방향도 다시 한번 고민을 하고 다시 돌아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방학을 가지고 봄 3월, 4월쯤 돌아올 예정이고요. 그동안에는 브이로그나 오늘처럼 가벼운 낭독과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하고 건강한 연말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Hasta luego.